자, 봅시다. Within no longer than a decade or two. 잠깐만. 이거 거의 끊을게요. 자, a decade니까 십 년이죠?
팔백이.
아, 이게 백 년 아니야? 십 년이나 이십 년보다 더 오래지 않은 그 기간 안에 the popular, 아, probability, 잠깐만, 가능성이지. 어떤 가능성? 잠깐만, 동사 찾자. 예죠. 그럼 잠깐만, 하나만 봐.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 앞에 온 거죠. 그러면 얘 전부 다 시간, 이유, 방법, 조건 뭐 이런 것들. 결론 뭐만 온다는 거야? 부사구겠죠. 이건 시간이네, 부사구네요. 자, 이렇게 십 년, 이십 년보다도 안, 더 안 되는, 더 없었던 그 기간 안에 가능성, 어떤 가능성? Spending part of one's life in a foreign culture. 외국 문화에서 자신의 삶의 부분을 소비하는 그러한 가능성은 will exceed, 초과할 거래. 뭐를? 가능성을 넘었을 거래. 어떤 가능성? A hundred years. 백 년 전의 가능성을 넘었을 거래. 어떤 백 년 전 가능성이야? Ever leaving the town in which one was born. 사람이 태어났던 그 마을을 떠날 가능성을 넘어섰다는 얘기죠. 그럼 뭐의 가능성이 뭐의 가능성을 넘어선 거야? 해외 이주의 가능성이 이사의 가능성을 넘어섰다는 얘기죠. 됐니? 내가 이 마을 살다 이 마을로 옮겨가 사는 것보다 내가 여기 나라 살다 딴 나라 가서 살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는 얘기죠. 불과 십 년, 이십 년도 안 되는 사이에. 됐습니까? 정리하시면 되겠죠? 어려운 건 아니었어요. 하나도. 문장 길었지만 한 문장짜리였네요. 동사 하나였으니까.
선생님, 어, hundred years ago니까 백 년 전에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음?
백 년
어, 백 년 전에 그랬던 것보다 이십, 삼십 년 전에 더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사, 이사를 했던 것이 지금의 이, 이, 삼, 이 십 년, 이십 년 사이에 외국으로 이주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적었다는 거죠. 아, 훨씬 많아졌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육십육 번이죠? 갑시다. 자, Louise was a woman of thirty야. 잠깐만. 이때 of는 뭐의 개념이겠니?
그녀가 서른 살이었어요.
그렇죠? 사- 뭐뭐의죠? 서른 살의 여자였다는 거죠. 루이스는 서른 살의 여자였어. 근데 잠깐만, 이거 하나만 확인하자.
자, 어떻게 해석하니?
좀 멀.
뭐가요? 너무 붙어 있어요?
An age.
예, we are of an age.
한 시대
어떻게 해석하니?
동시대 사람이랑
너무 나갔어. 이때 an은 뭐니?
같은 나이.
Same이죠? 우리는 뭐야? 동갑이다지. 됐습니까? 갑시다. 루이스는 삼십 대의 여, 서른 살의 여자였대. But 그러나 only looked her age. 자, 오직 그녀의 나이로만 보였단 얘기죠.
어,
언제? When she was in a very serious mood. 그녀가 심각한 상황일 때만 자기 나이로 보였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자, which 잠깐만. 그럼 이때 which 판단해야 돼. 뭐야?
문장.
문장 전체 when부터 mood까지죠. 자, 그 여자가 심각할 때만이 was not often the case. 그러한 경우가 종종 있는 건 아니었대. 그러니까 정말 드문 경우만 심각했는데 그때만 이 여자가 서른 살로 보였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at other time, 나머지 시간대에서는, 즉 이렇게 심각하지 않을 때는 her face, 그녀의 얼굴은 had a bright smile, 밝은 미소를 가지고 있었고 그것이, 잠깐만, 역시 컴마 which야. 그럼 그것은 뭐야?
그것도 안 외웠어요.
그녀의 얼굴이 밝은 미소를 가지고 있는 것이 그녀를 look no more than 나왔네.
그, 그, 귀였어.
자, 효원아, 무슨 뜻이었어? 자, 그 다음 준성아, 무슨 뜻이었어? 자, 도영아, 무슨 뜻이었어?
At least.
자, 번호가 무슨 뜻이었어? 지금까지 답이 안 나왔다는 거야. 내가 널 시킨 건 자꾸 시키는 거는
Once?
Only죠? 너 맨 마지막에 시키려고 했는데. 됐습니까? 그녀가 오직 이렇게 웃을 때만이 뭐 오직 a young girl of sixteen, 열여섯 살의 젊은 소녀로 보였다는 거죠. 됐습니까? 뭐란 얘기야? 나 같은 동안이라는 얘기죠. 야, 솔직히 내가 딱, 딱 보면 사십 대 초반 정도로 보이진 않니? 안 되나?
귀여워요, 귀여워요.
사십 대 중반 정도는 되니?
귀여워요.
아이, 자기야.
야, 너 오십 몇 살 먹은 놈한테 귀엽다는 게 말이야?
아니 그냥 이거 좀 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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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상이에요.
쌤 진짜 귀여운데요?
야,
그래서 사실 잘생 잘생긴 거보다 귀여운 성이 더 좋잖아요.
아 그래, 잘생긴 건 아닌데, 야, 최소한, 야, 그래 그래 미안해. 못생긴 건, 아, 못생겼다고 말하는 건데, 야, 최,
아, 아 못생겼다 말한 거 아니고 진짜 귀여운 상이라니까요. 그 좋은 뜻으로 좋은 뜻으로.
아, 자, 미안해. 어, 자, 잠깐만. No more than 뭐였어? 야, 준성이 아주 신났구나. 와, 막, 막, 막 비웃는구나. No more than only, no less than as much as, not more than at most, not less than at least.
As much as much.
꼭 기억하라 그랬어. 그죠? 그 다음 여기다가 플러스 뭐까지?
음,
고래 공식까지.
어려워.
됐습니까? 아, 하지만 안 해도 돼. 어. 자신 있다는 얘기가 안 해도 돼. 됐어요. 필요한 거 정리하시고요.
선생님 아까 전에 not more than이 at most였어요?
네.
아니면 almost였어요?
Not more than은 at most요.
At most.
예, not less than은 at least요.
예, 예.
됐습니까?
네.
음. 자, 그 다음 육십칠 번이죠. 자, needless to say의 형광펜 하나만 쳐주시겠습니까? 자, 설명 갑시다. 자, 내가 예전에 우리 모의고사 문제풀이 할 때, 다 우리 다음 주에 할 겁니다. 모의고사 문제풀이 정규 수업 시간에. 그러니까 대부분 마-, 저 우리 수업이 뭐 화, 금 이렇게 돼 있으면 다 금요일 날 이렇게 할 거예요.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모의고사요.
요번에 봤던 거.
학원에서 봤던 거.
어, 그 학원에서 봤던 거지 뭐. 니네 따로 본 거 없잖아. 그죠? 뭐 문제풀이 할 거야. 잠깐만. 근데 봐봐. 내가 문제풀이 해설 강의를 한다는 건 그 문제가 어 선생님 좀 맞았어요. 안 들어도 돼요. 이게 아니라 어떻게 중요한 구문들을 잡아줘야 되고 중요한 패턴들을 익숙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맞았다고 중요한, 막, 어, 맞았으니까 됐어가 아니라 아, 요런 것들이 있구나를 챙겨놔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이걸 우리 삼월 달에 바로 써먹어야 될 거고. 됐습니까? 그리고 혹시나 이런 거 좀 해. 못 오겠거나 일이 있어서 못 온다고 하면 미리미리 좀 얘기를 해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최소한 지금처럼 촬영 수업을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최소한 니들 뭐 필요할 때 이렇게 해서 줄 수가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신경 써달라는 얘기야. 자, 갑시다. Needless to say인데, 자, 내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한테. 뭘 얘기했냐면 연결사라는 걸 좀 챙기라고 했었죠. 자, 연결사라는 건 뭐보다 더 큰 개념이었어? 번호가?
됐습니까? 연결사라는 건 접속사보다 훨씬 큰 개념이야. 그러면 기본적으로 접속사라고 하면 that이나 whether 같은 명사절 접속사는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when이나 because나 as나 if 같은 접속사는 반드시 뭘 줘? 이유나 원인이나 조건 이런 것들을 주는 거죠. 맞니? 그런데 이런 역할 대신에 얘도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있어. 그 첫 번째가 뭐였냐면 우리 문법적인 용어로 이렇게 부르는 거죠. 무인칭, 독립, 부정사, 구가 있었죠.
부정사,
자, 또 하나 무인칭, 독립,
동명사, 분사,
분사, 구가 있었죠. 그러면 봐봐. 이 이건 문법적인 용어니까 몰라도 되는데 봐봐. 무인칭이라고 하는 건 누가 안 보인다는 거야?
사람,
사람이 안 보여. 오케이. 자, 두 번째. 독립이라고 하는 건 무조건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였어? 그렇죠. 컴마가 있어야 돼. 그리고 뭐가 있어?
부정,
투부정사. 뭐가 있어?
분사,
ing, pp. 됐습니까? 그러면 지금 needless to say니까 얘가 부정사 보이고 주어 없고 컴마 있네요. 아, 이게 뭐야? 무인칭 독립 부정사구인데 어쨌거나 우리는 그냥 세 글자 연결사로 기억하면 되죠. 그러면 잠깐만, 이러한 연결사란 놈은 뭐가 중요한 거냐면 자, 이 앞에 마침표가 있고 주어 동사 문장이 있었겠죠. 그리고 여기 뒤로 컴마가 있고 주어 동사 문장 마침표가 있겠죠. 그랬을 때 이 문장과 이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이죠. 그런데 이런 역할은 기본적으로 뭘 하냐면 대조나 상황이나, 미안해, 마음이 급해서 그래. 상황이나 배경 이러한 것들을 전해주는 거죠. 그럼 갑시다. Needless to say니까 말할 필요도 없이죠. 그러면 이 뒤에 나올 내용은 지극히 당연한 얘기겠죠. 됐습니까? 갑시다. 말할 필요도 없이 여자들은 no more guided. 잠깐만. 야, 야, 이게 좀, 자, 난 계획이 다 있구나. 그죠? 자, 봅시다. No more than이죠. 그죠? 굳이 고래 공식 예, 안 써도 되죠?
어, 네.
자, 가능해? 효원아 해석?
No thanks.
No thanks 뭐야? 고맙지만 사양하겠습니다. 그죠? 어. 알고 쓴 거지?
네.
음. 자, 갑시다. 어. 자, 말할 필요도 없이 여자들은 no more guided. 잠깐만, be guided니까 안내받지 더 않을 거래. 뭐에 의해서? Exclusively,
효율적.
백화점.
배타적. 아, 배타적.
독점적으로.
아,
내가 배타적으로만 쓰지 말라 그랬어. 왜? 니네가 해석하고 이게 무슨 말이지 이런 일이 벌어져. 독점적으로 또는 예외적으로가 중요한 거였어. 배타적으로보다. 자, 그러면 배, 제외한 거죠. By intuition. 뭐에? 직관력을 제외하고 비관력을 제외하도록 인도되어지지 않는데. 그럼 잠깐만. 여자는 뭐로 인도되는 게 아니래? 직관력. 그죠? 인정해?
네?
소연아?
뭐가요?
이거 동의하냐고. 아, 이걸 알아. 오케이, 이해했어. 직관적으로. 어떻게 못한다는 얘기지, 여자들은.
음.
인정해? 너 여자 맞아? 기분 안 나빠? 어, 그래? 사, 이거, 잠깐만. 이게 내가 볼 때 사실인가 봐.
아, 뭔 소리예요?
이해를 못한 것 같은데.
무슨 얘기냐면 여자들은 직관력이 없대요. 쉽게 말하면.
음.
직감은
아, 그러니까 직관은 없다고. 직감은 있겠지. 야, 무섭다. 너 조심해라. 여자의 직감은요. 야, 여자의 직감은 뭐야? 영어로 얘기하면
Girls.
Hey, girl, you go girl. 뭐 이거야? 이 새끼 미친년아? 뭐야? Sixth sense죠.
아,
여섯 번째 감각이죠.
아, 그 정도로.
오감 그 외에 나머지 어, 어, 이 새끼 어, 촉이 왔어. 이건 직감이잖아. 그죠? 이건 직감이야. 이거 이게 무슨 감이 어디 있어? 이런 감이. 그죠? 이게 식스 센스죠. 너 다섯 개는 있어?
네.
어, 다행이고.
아니, 진짜로.
그러면 어, 뭐라고?
저 장애인 아니라니까요.
어, 그래, 알았어. 어, 자, 근데 뭐 no thank you 막 이러길래. 자, 봅시다. 아무리 영어 써도 영어로 얘기하면 안 돼요. 자, 봅시다. 직관에, 자, 잠깐만. 제외, 제외적으로 직관에 의해서 인도되어지지 더 않는데. 직관력 없다는 얘기야. 직관으로 뭘 알아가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럼 잠깐만. 여자들이 수학 문제 푸는 건 뭐야? 여학생이 수학 문제 풀어. 어떻게 풀었어? 뭐야? 반복적 학습력이죠. 아, 이렇게 나오면 이거 하라는 얘기구나 알고 있다는 거죠. 근데 봐봐. 야, 남학생은 직관적으로 풀어?
네, 아니요.
아니야. 직관적으로 푸는 문제 몇 번이야? 이십이 번과 이십구 번이지.
뭐라고요?
이십이 번과 이십구 번이라고 직관적으로 푸는 건.
이십이 번?
어, 이, 이십일 번.
네.
어, 이십일 번과 지, 인정해 너도?
아니, 이십이 번은 아무 푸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일 번과 이십구 번은 직관적으로 푸는 거냐고.
네.
그지? 봐, 무슨 얘기야? 니네가 딱 그러면 아, 오케이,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면 답이 나올 것 같다 라는 느낌 안 들면 못 풀지.
그게 직관이란 말이야. 그지? 근데 그 외 나머지 이제 니네 다 훈련된 거 아니냐는 거지. 그죠? 그럼 잠깐만, 결론은 뭐야? 직관이라는 건 어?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해보자는 생각인 거지. 대부분 뭐야? 학습력이지. 대부분이 그래. 무슨 말인지 이해할까요? 할까요? 직관력으로 인도받지 못한대. 뭐보다? 남자들이 합리적으로 인도받지 못하는 것보다. 그럼 잠깐만. 남자는 뭐로 인정, 뭐로 해? 직관력이 있어. 여자는 반면에 뭐가 있어? 이성적인 면, 합리적인 면이 있다는 거죠. 동의해? 이제 여러분들? 남자 동의해? 난 지극히 동의해. 없어, 합리성. 아, 이랬으면 요렇게 되겠구나라는 건 있지. 근데 합리성은 없어. 왜? 직관성이 있다는 건 합리적인 생각을 못 한다는 얘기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것만 감이지, 어떻게 보면. 그러면 그 감은 어디서 만들어진 거야?
좌대.
미치겠다. 칼 포퍼가 직관력이 만들어진 배경은 뭐야? 경험치라고 했던 거야. 경험이 많으니까 아, 요럴 땐 요걸 할 수 있지 않을까 떠오르는 거야. 근데 여자들은 그건 없다는 거야. 하지만 뭐야? 기본적인 합리성은 갖고 있대. 그래서 내가 우리 마누라 말 듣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야. 우리 마누라 직관력 없어. 추론력도 없어. 논리력도 없어. 오로지 합리성만 있어. 그러니까 내가 우리 마누라 해볼까? 우리 마누라 하지 마! 네, 안 하는 거야. 왜? 최소한 합리적이긴 하니까. 이거 기분 나쁜 게 아니라 내가 볼 때 지극히 정확할 것 같아. 이걸 누가 쓴 이거 있잖아. 그게 뭐야? 다시 봐. 여자들은 직관력에 의해서 인도되어지진 않는데 남자들이 합리성에 의해서 인도되어지지 않는 것보다 더 안 된대. 여자들은 직관력으로 절대 이끌고 나갈 수 없대. 이끌어 나가질 수 없대. 자, there are women. 여자들이 있어. 어떤 여자들이야? Whose makeup includes an almost meticulous approach to life야.
메이클리스가 메이클라인.
아, 미안해. 맥, 아, 미안해. Masculine. 음, 씨발. 무슨 뜻이야?
남자.
무슨 뜻이냐고?
남자.
<laughs> 뭐라고? 남자?
의.
어, 남성의 남자의. 자, 그만시다. There are women. 여자들이 있어. 어떤 여자들이야? 그 여자들의
메이크업.
뭔데?
화장.
어, 여자들의 화장이 include 포함하고 있는 여자들이 있대. 뭘 포함해? 거의 남성의 접근법을 갖고 있대요. To life, 삶에 대한 남성의 접근법을 가지고. 아, 잠깐만. 아우, 아, 되게 간지러웠어. 어, 미안. 어, 도저히 못 참겠었어. 아우, 어쩜 이렇게 간지럽니? 아, 자, 음. 자, 삶의 접근에 남자 같은 것을 포함하는 여자들이 있대. 그럼 잠깐만, 이거 어떤 여자들이야? 혹시 니네 기억나? 이런 말 들으면 알겠니?
무슨 말이야?
아, 그 톰.
남, <laughs> 아, 톰이고 얜 제리고? 톰과 제리 이거야? 톰이 제리 먹는 거야? 남자 같은 여자란 얘기죠. 그런 여자 있잖아. 나 봐봐. 혜화여고 같은 있지 않니? 한 명쯤 있지 않니? 그 아, 여자애인데 남자 같은 애들.
성격이요.
그래, 아니 그래서 그 여학생은 여학생한테 엄청 인기가 많지.
아닌가 봐요.
저 친구들한테 관심이 없어요.
친구가 없네.
대부분 여자 학교에서는 꼭 남자 같은, 그러니까 생긴 게 남자 같은 게 아니라 남자처럼 이게 보이시한 느낌이 나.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모든 여학생들이 그 여학생을 되게 좋아해. 왜?
전 싫어해요.
아, 송가연 그런 느낌인가?
송가연은 누군데?
아,
송가연이 누군데? 내가 아는 사람이야?
아니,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 새끼는 난 뭐 유명인사인 줄 알았어. 그게 왜 그런 거니? 여학생들이 남자를 사귀고 싶은 마음인데 남자를 못 사귀지. 그러니까 여자를 좋아하는 거지. 대리만족이야.
누군지 여자 같은 남자 안 좋아하죠.
그걸 내지고요.
아니, 어?
그걸 내지고요.
뭐래 저 병신은. 그 여자를 여자로 보는 게 아니라 남자로 본다니까? 그래서 그 여학생 팔짱을 끼는 거야. 손을 잡고 다니는 게 아니라. 손 잡으면 레즈비언이고 팔짱 끼면 아니라고 이 병신아. 좀 알고 얘기해라, 알고. 여자들 그래서 그 여학생들이 보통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 엄청 받아.
그걸 어떻게 알아요, 도대체?
문, 문화사를 공부하면 돼, 대학 가서.
발렌타인 여자가 주는 날이에요.
어. 그 여학생들이 그 나- 남자 같은 여학생이 준다니까? 그게 있어요. 너는 싫겠지만 대부분 여학생이 다 그래요.
그럼 남자는요?
어, 떨려. 어, 어, 생각하고 싶잖아. 자, 보자. 어쨌거나 이렇게 남, 보이시한 남자들이 있대요. 자, there are men, 남자들이 또 있어. 이제 보이시한, 그러니까 보이시한 여자들이 있다는 얘기야. 그럼 잠깐만, 이 사람들은 거의 뭐 한다는 얘기니? 남자 같은 여자니까 뭐가 있다는 얘기를 말하고 싶은 거야?
아,
직관이 있다는 얘기를 말하고 싶은 거죠. 자, 그 다음 there are men, 남자들이 있어. 특히나 those, 사람들, 남자들. 어떤 남자들? With artistic gift, 예술적 재능을 가지고 있는 남자들이 있대.
김동현.
쟤 없는데 내가 볼 때. 뭔 예술적 재능이야. 훈련이야 내가 볼 때. 재능은 타고나는 거야.
훈련이야.
그냥 말해본 건데.
응, 하지 마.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마. 자, 그 남자들, 그 예술적 재능이 있는 남자들은 possess, 가지고 있어. 잠깐만, 마크야. 잠깐만. 우리 하나만 하자, 확인하자. 자, 마크. 동사로 무슨 뜻이야? 그렇죠. 동사로, 야, 봐봐. 여기에 마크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잖아. 표시하다지. 그럼 잠깐만. Remark면 뭐야? 다시 표시하세요. 죽여. 눈가에 먹물을.
정확한.
언급하다지. 언급하다야. Remark는. 자, 그러면 remarkable이야. 뭐니?
주목할 만한.
언급할 만한. 잠깐만. 그래. 언급할 만하니까 왜 언급하겠니? 놀라운 일이어서지. 놀랄 만한 이지. 됐니? 그럼 여기서 봐봐. 자, 인간이 그 예술적 재능 사람이 가지고 있대. 뭐를? Marked. 확인된 직관적인 tendency. 경향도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잠깐만. 야, 남자가 더 좋은 거네. 예술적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럼 어떤 사람이야? 합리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이 모두 갖고 있는 경향이 있대. 직관적인 경향도 갖고 있대. 됐습니까? 내가 볼 때 이 글은 남자가 썼어. 여자가 쓴 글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가 우월하다는 생각에 쓴 것 같아. 됐어요? 정, 정리해 주시고요. 마크, 언, 마크 확인하다.
선생님, 표식 이런 거 없어요?
리, 어. 뭐 표시하다, 어. 확인하다, 표시하다. Remark 언급하다. <clears throat> 요거 좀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무인칭 독립, 부, 부사, 부정사구, 분사구. 한숨은 내가 쉬어야 돼. 왜 네가 쉬어? 다음 주에 조금 더 추워집니다. 조심하세요.
오늘 살짝 빠졌네요.
살짝 빨았네요. 뭘 빨았네?
살짝 빠졌네요.
아, 아니야, 아니야. 멀었어. 지금 살이 빠진 건 진짜 몸이 안 좋아서 그래.
몇 킬로세요?
선생님 지금 팔십사, 팔십오, 팔십오?
그렇게 많이 나가요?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렇게 많이 나가. 미친 거, 미칠 것 같아, 나도. 정말 죽고 싶어. 보너기 정도까지는 아니야.